바로 넘어가! 바로 한 명 보내버리고. 아, 브로콜리는 좀 그런데? 점프 뛰고. 바로 넘어가! 아! 너무 빨리 갔나? 그건 아니야? 얘 봐, 얘 맞들렸다니까. 아하하, 두 명 갔죠? 아, 왜 점프를 안 해? 사실 타임. 이거 먹어야지. 빛 먹어야죠? 이걸 왜 치냐? 자, 어떻게 쓰냐? 이 빛을 어떻게 쓰냐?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서 쓰는 거야! 봤어요? 이거의 실력. 이런 빛을 허투루 쓰면 안 됩니다. 방금 그 토마토처럼. 이럴 때 그냥 한 방에 그냥 내려 꽂아버려야. 펜빨이 아니고 실력이죠, 실력. 이 센스. 어차피 이거 바로 안 할 거잖아. 오른쪽으로 가. 무게중심 이쪽이다. 에이. 나 이제 왕관 탐내도 되겠는데? 응, 이젠 안 돼. 오! 이 자식들이! 일로 와. 야, 뭐야, 아무도 안 넘어오는데? 다시 들어가. 아, 나 말고! 아이! 아, 나, 까, 까. 예? <laughs> 하하하하. 뭐야? 이걸 사라.
뭐지?
아, 전기 켜지면 안 되는데. 아! 뭐야? 아, 나 망치 못하겠어. 저 망치랑 같이 가야 된다는 말인데? 망치랑 같이 가. 완벽하고. 아니! 이거 노쿨 버전이야? 허자! 헤야! 이거지! 지금! 이게 안 죽어? 아, 이거 좁다, 여기. 아, 뭐야, 너는. 간다. 이건, 이번엔 죽어, 이번 이쪽이다. 세 번째. 역시 이럴 줄 알았다. 뭘 쳐다봐! 뭘 쳐다봐! 안 일어나? 아! 아! 다시 들어가! 다시 들어가! 아, 제발! 자동문 싫어요! 아, 10명이 참. 아, 여유를 부릴 때가 아니었네. 아! 여유롭게 들어갑시다, 그냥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그냥 들어갑시다. 아, 케이크 그 왕관 지키는 거. 뭐 상관없거든요? 제발 쉬운 것만 주세요. 아, 이거 그냥 점프만 해서 1등 하면 재미가 없지 않나. 약간 파이터식으로 갑니다. 일단 나 오른 손잡이잖아. 오른쪽이 편해.
뭐지?
바로 넘어가! 바로 한 명 보내버리고. 아, 브로콜리는 좀 그런데? 점프 뛰고. 바로 넘어가! 아! 자, 갑시다. 신맵 여포. 바로 뛰어! 바로 가! 아우, 브로콜리 봤어. 브로콜리 눈 맞췄어. 여기서 점프 살짝만 하고 힘 살짝만 줘. 여기서 브레이크! 브레이크! 하하! 얘들 뭐하니? 아무나 좀 와봐. 살았구나. 축하해. 갈 시간이야. <laughs> 무빙, 무빙.
아이, 뭐야. 아, 아직 멀었네. 아, 그냥 들어가야겠다. 좌우 안 보고 앞만 보고 top 3 안에 들면 5,000원. 앞만 보고 top 3? 아, 가능하죠? 바로 들어가는 부분이죠. 나한테 미션이 걸릴 줄이야. 미션이. 하자. 사과요? 팔 한쪽 없는 사과는 뭐야? 오, 뭐야? 아, 저거야. 진짜 팔 한쪽 없는 사과. 팔 한쪽 없는 사과가 여기 있네. <laughs> 아, 왜? 아, 제발 하지 말라고요. 아, 이렇게 날아갔네. 아, 나 진짜 화내. 이렇게 1, 2, 1, 2라운드, 1, 2, 3라운드는 그냥 앞만 보고 하고, 마지막 라운드는 자유롭게 해서 top 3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럼 내가 전판에 막 둘러봤네. 아, 어차피 그건 끝난 거였네. 이 미션을 성공하고 말 거야. 마우스? 애초에 뽑아둔단 말이지. 앞만 보면 돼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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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일어나! 아! 불세워라. 아, 왜 밀어? 죽을 뻔했네. 제발! 됐어, 됐어, 됐어. 앞만 보고 신맵은 절대 못할 것 같은데요, 선생님? 신맵만 안 나오면 돼. 신맵 나오지 마라. 말했어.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. 아, 왜 신맵이 나오는 거야? 아니, 나오라 할 땐 안 나오고, 나오지 말라 할 땐 나오고. 이거 저격이야. 타이밍을 잘 잡으면 돼. 24명이야. 급할 거 하나도 없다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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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한 턴 쉬어. 돌아. 한 턴 쉬어. 지금, 지금. 허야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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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번에 마지막 기회야. 이번에 못 들어가면 끝나는 거야. 알겠어? 집중해라. 하이야! 집중, 집중! 아, 왜 점프를 왜 뛰어? 우와! Holy shit! Yes! 어차피 이번 판에 딱 보니까 top 3 못 들 것 같거든요? 아니, 아니야. 이런 생각 왜 하는 거야? 넌 할 수 있어. 정신 나갔나? 오늘 금요일이라 좀 약간, 아, 이것도 뭐야? 아, 약한데. Top 3 안에만 들어. Top 3 안에만 들어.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. 아니야. 그렇게 졸렬하게 살 거야, 너? 졸렬하게 하지 마. 바짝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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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왜 따라오세요? 아, 제발. 아, 때려도 돼, 때려도 되니까 나 밖으로 떨어뜨리지 마. 제발. 아우, 진짜. 짜증난다, 진짜. 아, top 3 못했잖아. 아, 내 이럴 줄 알았어.
어?
오! 으! 아! Top 3!
뭐지?
Top 3인데요? Top 3인데요? <laughs> <laughs> 네, 첫 미션을 깼어요. 아, 이거 나 오늘 달력에 기록해놔야겠다. 이거 못 참지. 캘린더 못 참지. 걱정을 한번 해봐야겠어요. 아, 맞다, 맞다.
아, 이걸 성공하네.
5,000원. 나 심장 아파. 갬동. 아, 자, 5,000원 미션도 깼겠다. 기분 좋게 1등 한번 가볼게요. 이 역시 사람 마우스를 쓰고 살아야 돼. 바로 점프! 점프! 이거지. 바로 달려. 하지만 왕관에 집착하지 말자. 안 그래, 친구? 하하하. <laughs> 왕관 내 거야?
뭐지?
20명이죠? 아, 20명은 뭐 간단하지. 망치랑 같이 가면 돼, 이거. 그럼 절대 안 맞고 갈 수 있다. 근데 전기가 있네. 아, 예. 여보세요. 이 사람이. 아, 왜 망치가 두 개야? 어? 끝을 봅시. 딱! 딱! 러이! 아하하하! 아, 제발 너! 아, 알았는데! 잠시만, 내 left control에 내 인생을 건다. 지금이야!
응, 아니야.
다들 캐릭터를 까먹어버렸는데? 이거 이렇게 하면, T 뭐야?
뭐지?
T가 뭐 왜 있어? 홀리 쉣! 나 브로콜리야! 브로콜리야! 응, 다 죽여버릴 거야. 응, 안 되지릉. <laughs> 자, 지금이야! 아하, 어림없지롱. 후후후후. 켜버려! 후후후후후. 터뜨려! 후후후. 벌써 왔다고? 다 터뜨려! 에라 모르겠다. 점프! 지금 브로콜리 최고의 플레이를 한 중. 무빙, 무빙. 다 피하죠, 그냥? 정신이 없죠? 자, 여기서 왼쪽 무빙. 아! 그만 좀 때리세요. 에이, 괴롭히지 마! 괴롭히지 마! 아! 다시 타임. 이거 그래. 처음에 계단 싹 빼고, 이제 이 과일들의 정신을 그냥 난잡하게 만드는 거지. 최대한 많이 들어왔을 때 보내버려야 돼. 지켜봐. 아, 기다려. 기다려. 급할 거 없다. 기다려. 기다려. 지금이야! 너허허. 안 되지요? 무조건 너 보낸다. 와, 얘 뭐야?
뭐지?
아니, 아니, 작전 변경. 이건 안 돼. 에라, 모르겠다. 어허허허. 에라, 모르겠다. 얘도, 너 아까 1등 아니냐? 언제 이렇게 떨어졌다? 달려, 달려, 달려. 뭘 쳐다봐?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. 아, 브로콜리 너 먹잇감처럼 중간에 있잖아. 1등 해야 돼, 1등 해야 돼. 근데 브로콜리가 압박감이 쩔거든, 생긴 것부터. 이 녀석들, 아, 에이. 압박감 개쩔죠? 매우 공격적이죠, 그냥? 다 똑같 패죠? 중간에 계속 맞짱 떠, 그냥. 여기 내 홈그라운드다. 제발! 이대로 죽을 수 없어! 딱! 아, 아니, 저거 왜 자꾸 저렇게 기울어지냐? 아, 3등이야. 에바 아닌가.